지역 시사 흐름의 맥을 경남도민일보가 날로 전해드립니다. 빠바빠빠빠 맥도날드.
자, 합천, 경남에서 땅이 가장 넓은 지방자치단체입니다. 합천군수 선거 개요 보겠습니다.
합천군수 선거에는 더불어민주당 김기태, 어, 국민의힘 김윤철, 어, 무소속 박경호, 무소속 배몽회 후보가 출마했습니다. 어, 현안은 단연 일 회 공원 이름 걷어내기입니다. 어, 또 엘엔지 발전 단지 어, 건립 문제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서북부 지역 공동 과제라고도 할 수 있는 관광산업 활성화도 어, 빼놓을 수 없습니다.
네, 후보 만나겠습니다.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 김기태, 육십 세 남성, 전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자문위원, 현 민주평통 합천군협의회 회장입니다. 재산은 이천육십오만 원 신고했습니다. 군 복무 마쳤고요. 체납 전과는 없습니다. 어, 선거는 꽤 오래 전부터 출마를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무소속으로 합천군의원 선거에 출마했지만 낙선, 천구백구십팔 년 무소속으로 다시 출마해서 예, 군의원으로 당선됐습니다. 이천이 년 무소속으로 합천군의원 재선을 노렸지만 낙선, 이천육 년 열린우리당 소속으로 합천군수 선거에 출마했지만 또 낙선, 어, 그리고 무려 십육 년 만에 다시 합천군수에 출마하게 됐습니다.
기호 이 번 국민의힘 김윤철, 오십칠 세 남성, 전 팔 대 십일 대 경남도의원을 지냈고 현재 국민의힘 경남도당 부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재산은 칠천이백십육만 원을 신고했습니다. 군복무 마쳤고 체납은 없는데 전과가 한 건이 있습니다. 이천 년 수질환경보전법 위반, 대기환경보전법 위반으로 벌금 백오십만 원 처분을 받았습니다. 어, 공식 출마 경력은 육 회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무소속으로 합천군 의원에 당선됐습니다. 이천이 년 무소속으로 경남도의원 선거에 출마했지만, 어, 낙선. 이천육 년 다시 무소속으로 출마해 경남도의원으로, 어, 당선됩니다. 이천십 년 무소속으로 합천군수 선거에 나섰으나, 어, 낙선. 이천십사 년에 다시 경남도의원 선거에 출마했으나 낙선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천십팔 년 무소속으로 경남도의원에 당선됐습니다. 계속, 어, 무소속으로 출마를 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이렇게 국민의힘 정당 공천을 받고 출마하게 됐습니다.
기호 사 번 무소속 박경호, 어, 육십이 세 남성, 합천 군수 출마 이력을 경력으로 냈습니다. 어, 고려대 행정대학원 교우회장을 지냈습니다. 재산은 이억 사천만 원을 신고했습니다. 체납 전과 없고 이천십사 년 경력으로 적은 합천 군수 선거에 무소속으로 출마해서 낙선했습니다. 어, 웬만하면 어떤 선거에 나와봤다 정도는 경력으로 넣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죠.
예.
싶습니다.
아까도 그런 분이 있었는데 그게 대단하지도 않은 게 지난 총선에서 모든 지역구에 후보, 후보 출마를 했지만 단 한 명도 당선되지 않은 그 당 출신 후보자들은 이제 경력에 국회의원 출마 이렇게 적을 거 아닙니까?
<laughs>
예.
네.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는 웬만하면 안 적는 게 좋습니다. 이건 우리가 이 기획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여러 후보자들께 정이 들어서 드리는 팁입니다. 팁.
예.
기호 오 번 무소속 배몽희 오십삼 세 남성입니다. 팔 대 합천군 의원이며 후반기 합천군의회 의장을 지냈습니다. 재산은 일억 칠천사백십만 원. 군 복무 마쳤고 체납 전과 없습니다. 이천십 년 무려 민주노동당 소속으로 합천군 의원에 출마했지만 낙선했습니다. 합천군에서 진보정당 소속 출마입니다. 이거 제가 평소 그리던 이상향 아닙니까?
예, 그렇죠.
<laughs> 어쨌든 첫 당선은 이천십사 년 지방선거입니다. 무소속으로 합천군 의원이 됐고 이천십팔 년 선거에서 합천군 의원 재선이 됐으니까 일단 과정이 어떻게 됐든 간에 진보정당 유전자를 갖고 지역에서 무소속으로 재선 정도 될 역량은 증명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합천군 현안에 대한 견해를 보겠습니다.
지역 정치 행정 신뢰 회복 해법 보겠습니다.
기호 일 번 김기태, 어, 권력 독점을 타파하고 공직사회의 청렴도를 향상시키겠다. 그리고 부정부패 척결하겠다라는 아주 지극히 당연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가 <laughs> 예.
당선되면 말씀드리겠죠. <laughs>
예, 기호 이 번 김윤철, 일 년 사태를 거울 삼아, 뭐, 근데 일 년 사태가 과연 어떤 사태인지, 예, 예, 그렇겠죠.
앞에, 앞에, 앞에 문제가 됐던 사태. 예.
뭐, 공정, 투명 군정을 실현하겠다. 이렇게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예. 역시 지극히 당연한.
예, 지극히 당연한, 예,
예.
어, 기호 사 번 박경호 후보는 어, 바람이 좀 들어가 있는 거 아닌가 싶은데 돈 들지 않는 선거를 실현하겠다
네. 네, 네.
예,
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예.
돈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부정을 저지르지 않, 뭐 이런 맥락이겠죠.
예.
기호 오 번 배몽희 후보는, 어, 선거 풍토 개혁 그리고 투명 행정 공정한 인사 실현하겠다는 역시 이거 우리 질문이 문제 아닐까요?
지극히, 예.
<laughs>
다음은 엘엔지 융복합 발전단지 해법입니다.
기호 일 번 김기태 후보는 어, 주민 의견 재조사로 갈등을 조정하겠다라고 했고요. 환경영향평가를 강화하겠다고 했습니다.
예, 기호 이 번 김윤철 후보 원점에서 재검토하겠다고 어, 이야기했네요. 이에 당사자 간 논의가 우선되어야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기호 사 번 박경호 후보 역시 어, 유치 과정이 투명하지 못했던 것을 고려해서 원점 재검토하겠다고 했습니다.
기호 오 번 배몽희 후보 역시 어, 해당 주민 뜻을 물어서 결정하겠다고 했고요. 어, 이를 위해 갈등조정위원회 또 공론화위원회를 가동하겠다고 했습니다.
다음은 일해공원 명칭 변경 어, 문제입니다.
아, 이건 좀 딱 부러지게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후보들이.
예.
네. 일단 보겠습니다. 기호 일 번 어, 김기태 후보는 여론 수렴한 후 법적 행정적 절차 거쳐서 명칭을 변경하겠다고 했습니다.
예. 기호 이 번 김윤철 후보 좀 의외인데 국민들의 의견을 <laughs> 받는 게 아니고
어,
예.
윤석열 대통령에게 새 이름을 받아 공식 명칭을 사용하겠다. 좀, <laughs>
네, 참 좀 그렇네요. 이거는 진짜.
좀 당황스럽습니다.
예. 예.
예.
기호 사 번 박경호 후보는 국민 여론이 우세한 일해공원 명칭 그대로 사용하겠다 라고 이렇게 딱 잘라 말했습니다.
어,
그렇죠.
네.
딱 이제 자기 색깔을 딱 드러내네요.
일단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죠. 예.
예.
기호 오 번 배몽희 후보는 아, 또 이 갈등조정위와 공론화위원회가 할 일이 엄청 많습니다. <laughs> 예, 여기에서 또 민주적 문제로 해결하겠다고 합니다. 예.
다음은 합천군 지역 경남도의원 후보 만나보겠습니다. 합천군 선거구입니다. 합천읍, 봉산면, 묘산면, 가야면, 야로면, 율곡면, 초계면, 쌍책면, 덕곡면, 청덕면, 적중면, 대양면, 쌍백면, 삼가면, 가회면, 대병면, 용주면입니다.
야, 이럴 때 또 합천군의 면 이름을 우리가 한번 싹 훑게 되네요. 더불어민주당에서는 후보를 내지 못했습니다. 기호 이 번 국민의힘 정진영 오십육 세 남성, 어, 합천군 의원을 지냈고요. 어, 전 이십 대 대통령 선거 국민의힘 선거대책 합천군 위원장도 했습니다. 재산은 십이억 어, 삼백구십구만 원을 신고했고요. 군 복무 마쳤고 체납 없는데 전과가 한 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어, 과실치상 건설기계관리법 위반으로 벌금 백만 원형을 받았습니다.
기호 사 번 무소속 윤재호 육십일 세 남성, 전 제사 대 오 대 합천군의회 의원을 어, 역임했습니다. 현재는 대양면 안금리 이장을 맡고 있습니다. 재산은 일억 구천삼백사만 원 신고했고요. 군복무 마쳤습니다. 체납액 없고요. 전과 기록도 없습니다.
기호 오 번 무소속 이용균 오십칠 세 남성입니다. 어, 제육, 칠 대 합천군 의원이 지냈고요. 어, 합천청년회의소 회장도 했습니다. 재산은 구억 구천만 원을 신고했고요. 어, 체납 전과 없는데 군 복무를 마치지 않았네요.
예, 천구백팔십오 년에 어, 복부 수술 후유증으로 귀가했고 오 급 전시 근로역 판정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합천군 군의원 후보 만나보겠습니다. 합천군 가선거구입니다. 합천읍, 율곡면, 대병면, 용주면에서 세 명을 뽑습니다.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 권영식 육십사 세 남성입니다. 현재 합천군 의원이고요. 어, 현재 안동권씨 대종회 부회장입니다. 재산은 십억 육천육백십일만 원을 신고했고요. 군 복무 마쳤고 체납 다 정리를 했고요. 전과가 두 건이 있습니다.
이천사 년 부정수표 단속법 위반으로 벌금 삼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어, 마지막 날에 예, 주민등록법 위반, 농업소득의 보전에 관한 법률 위반, 농업 농촌 공익기능 증진 직접 지불 제도 운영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벌금 사백만 원형을 받았습니다.
이다시가 국민의힘 박안나 육십칠 세 여성입니다. 어, 전 합천군의회 의원이었고요. 현재는 민주평화통일 합천군협의회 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 재산은 오천구백육십사만 원 신고했고요. 어, 병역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어, 체납액은 없고요. 전과 기록도 없습니다.
이 나 국민의힘 허원회 삼십구 세 남성입니다. 현재 국민의힘 합천군 청년위원회 위원장이고요. 어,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합천군 청년위원장도 하고 있습니다. 재산은 육억 구천칠백팔십육만 원이고요. 어, 군 복무 마쳤습니다. 그리고 체납 전과 없습니다.
이다시다 국민의힘 최정옥 육십육 세 여성입니다. 전, 어, 제칠 대 합천군의회, 어, 비례대표 의원을 했었고요. 어, 현재는 팔 대 합천군의회 가선거구 의원입니다. 재산은 칠억 육천이백오십칠만 원 신고했고요. 어, 병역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어, 체납액은 없고요. 전과가 한 건 있습니다.
어, 천구백구십오 년 식품위생법 위반으로 벌금 백만 원형을 받았습니다.
기호 사 번 무소속 주영신, 오십구 세 남성입니다. 해와달 영농조합법인 대표이사를 하고 있고요. 어, 영신 미곡 처리장 대표이기도 합니다. 재산은 칠천구백팔십구만 원을 신고했고요. 군 복무를 마치지 않았네요.
천구백팔십오 년 어, 장기 대기로 소집 면제받았습니다.
체납은 없는데 전과가 세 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징역 이 년 유월에 집행유예 삼 년을 받았습니다. 이천십이 년 어, 도로교통법 위반 음주운전으로 벌금 삼백만 원을 어, 받았습니다. 이천십이 년 어, 같은 해 사 개월 뒤네요. 이천십이 년 십이월에 도로교통법 위반 무면허 운전으로 벌금 백오십만 원형을 받았습니다.
기호 오 번 무소속 김승현, 칠십삼 세 남성입니다. 현재 영농조합법인 합천칼슘고추 대표입니다. 현재 광산김씨 합선, 합천군 종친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재산은 칠천이백오십삼만 원 신고했습니다. 어, 군복무 마쳤고요. 어, 체납액은 없습니다. 전과 기록이 한 건 있네요.
어, 천구백칠십구 년 어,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징역 팔 월 집행유예 이 년을 받았습니다.
기호 육 번 무소속 박종규, 오십팔 세 남성입니다. 합천군 학원연합회 회장이고요. 어, 농업회사 법인 풍년주식회사 대표이기도 합니다. 재산은 일억 천칠백만 원을 신고했고요. 군 복무 마쳤고 체납 전과 없습니다.
기호 칠 번 무소속 정종석, 오십칠 세 남성입니다. 전 합천군의회 의원이었고요. 현재는 합천군 의용소방연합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재산은 십일억 백이십만 원 신고했고요. 어, 군복무 마쳤습니다. 어, 최근 체납액은 다 정리를 했고요. 전과가 한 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으로 금고 시월 집행유예 이 년을 받았습니다.
기호 팔 번 무소속 이한신, 육십삼 세 남성입니다. 어, 전 농민후계자 합천읍 회장이고요. 어, 현재 합천청년회의소 특우회 회원입니다. 재산은 이억 삼백칠십오만 원을 신고했고요. 군 복무 마쳤고 체납 없는데, 아, 안 나오셨으면 몰랐을 텐데 전과 다섯 건이네요.
예. 천구백구십구 년 농수산물 품질관리법 위반 벌금 백만 원. 이천오 년에도 농수산물 품질관리법 위반으로 벌금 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어, 이천육 년에는 사기 미수로 징역 유월 집행유예 이 년을 받았습니다. 어, 같은 해 이천육 년에 부정수표 단속법 위반으로도 벌금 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어, 이천칠 년에는 무슨 일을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부정수표 단속법 위반, 사기, 업무상 횡령으로 징역 팔 월 집행유예 이 년을 받았습니다. 합천군 나선거구입니다. 어, 봉산면, 묘산면, 가야면, 야로면입니다.
이 가 국민의힘 김태구 칠십 세 남성입니다. 전 새누리당 합천군 사무국장을 했고요. 현재 남부 달빛 내륙철도 해인사역 혁신발전위원장입니다. 재산은 삼천육백일만 원이고요. 군 복무 마쳤고 체납 전과 없습니다.
기호 이 나 조삼술 칠십 세 남성입니다. 전 육 대 칠 대 합천군의회 의원을 역임했고요. 현재 가야 부강장학회 이사장을 맡고 있습니다. 재산은 이천백구십오만 원 신고했고요. 어, 군복무 마쳤습니다. 최근 체납액은 없고요. 어, 전과 기록도 없습니다.
기호 사 번 무소속 신명기 육십삼 세 남성입니다. 어, 전 합천뉴스 대표고요. 현재 합천군 의원입니다. 재산은 십오억 칠천육백이십일만 원을 신고했고요. 군 복무 마쳤고 체납 없는데 전과가 두 건입니다.
이천팔 년 음주운전으로 벌금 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어, 이천십일 년 하천법 위반으로 벌금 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기호 오 번 무소속 하만용 육십칠 세 남성입니다. 전 가야농협조합장 선거에 출마했고요. 어, 경력을 출마를 냈네요. 전 합천군 의회 의원 출마를 또 경력으로 내세웠습니다.
음.
재산은 어, 팔억 천육십구만 원 신고했고요. 군복무는 마쳤습니다. 체납액은 없고요. 전과 기록이 두 건 있습니다.
이천십 년 산림자원의 조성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벌금 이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이천십사 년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벌금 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합천군 다선거구입니다. 초계면, 쌍책면, 덕곡면, 청덕면, 적중면입니다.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 이하영 오십오 세 여성입니다. 어, 부산 성경어린이집 원장을 하셨고요. 현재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회 제이십 기 위원입니다. 재산은 사억 사천백삼십구만 원을 신고했고요. 병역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체납 전과 없습니다.
이다시가 국민의힘 이종철 오십구 세 남성, 현재 황강취수장 반대 및 수해피해 대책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전 합천군 이장연합회 회장을 역임했습니다. 어, 재산은 삼억 이천삼백육십구만 원 신고했고요. 군복무는 마쳤고 어, 체납액은 없습니다. 전과 기록이 한 건 있습니다.
어, 이천구 년에 명예훼손으로 벌금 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기호 이 나 국민의힘 정봉훈 오십사 세 남성입니다. 현재 합천군의회 부의장이고요. 또 합천군 농업경영인 회원입니다. 재산은 사억 백구십칠만 원을 신고했습니다. 군 복무 마쳤고요. 체납 없는데 전과가 두 건입니다.
이천육 년 공정증서 원본 불실기재, 불실기재 공정증서 원본 행사 상법 위반 벌금 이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이천십사 년, 어, 배임중재 건설산업기본법 위반으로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기호 사 번 무소속 노성용 오십오 세 남성, 전 박근혜 대통령 후보 합천군 연락소장이었습니다. 전 조현룡 국회의원 합천국, 합천군 사무국장도 역임했습니다. 재산은 사억 구천육백칠십만 원 신고했고요. 군복무 마쳤습니다. 어, 체납액은 없고요. 전과가 다섯 건 있습니다.
와. <laughs> 이천이 년, 어, 도로교통법 위반 무면허 운전으로 벌금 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어, 이게 이천이 년 오월이었는데 이천이 년 구월에, 어, 또다시 무면허 운전으로 벌금 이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이천사 년 유월에 공문서 부정행사, 점유이탈물 횡령, 어, 음주운전, 무면허 운전 이 네 가지가 한 번에 이제 걸렸네요. 벌금 오백만 원형을 받았습니다. 어, 두 달 뒤입니다. 이천사 년 팔월에, 어, 무면허 운전으로 또 이제 벌금 삼백만 원형을 받았습니다. 이천팔 년 사 년 뒤에, 어, 음주운전으로 벌금 백만 원형을 받았습니다.
기호 오 번 무소속 구자일 육십일 세 남성입니다. 현재 전국 양파 생산자협회 합천군 회장입니다. 그리고 합천군 적중면 새마을 지도자입니다. 재산은 삼억 삼천사백구십만 원을 신고했습니다. 군 복무 마쳤고요. 체납 없고 전과 한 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어, 도로교통법 위반 음주운전으로 벌금 백오십만 원을 받았습니다. 합천군 라선거구입니다. 대양면, 쌍백면, 삼가면, 어, 가회면입니다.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 신경자 육십 세 여성입니다. 삼가 어린이집 원장을 지냈고요. 현재 합천군 의원입니다. 재산은 팔억 사천사백이십사만 원을 신고했고요. 어, 병역 해당사항 없고 체납 전과 없습니다.
이다시가 국민의힘 성종태 오십팔 세 남성, 전 쌍백면 이장단 회장을 맡았습니다. 현재는 쌍백면 평지 이 구 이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 재산은 팔천육백십구만 원 신고했고요. 군복무 마쳤습니다. 체납액 없고 전과 기록이 없습니다.
기호 이 나 국민의힘 임재진, 육십칠 세 남성입니다. 대항면 함지마을 이장을 지냈고요. 합천군 의원입니다. 재산은 오억 오백사만 원을 신고했고요. 군 복무 마쳤고 체납 전과 없습니다.
기호사법 무소속 박진규, 어, 오십구 세 남성입니다. 어, 전 합천 삼가 쌍백 엘엔지 태양광 건립 반대 투쟁위 초대위원장을 지냈습니다. 현재는 합천교육지원청 마을교사를 하고 있습니다. 재산은 칠천사백이십이만 원 신고했고요. 군 복무 마쳤고 체납액 없고 전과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합천군 군의원 후보 만나봤습니다.
예. 마지막이 청정, 청정지역이네.
마지막에 그래. 전과만 없어도 그 진행이 속도가 다르다니까요.
마지막이 청정지역이네.
부디 지금은 면허 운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